Next up, number 454, Kim Hyun Kim.
안녕하십니까, 헬짱기현입니다. 이제 시합 끝나고 올해 첫 휴가 왔습니다. 카메라를 조금 늦게 켜서 어제부터 너무 정신이 없어서 하루 종일 조금 어제 쉬다가 그냥 핸드폰으로 잠시 잠시 켜서 촬영하고 오늘 고프로로 들고 좀 제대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제가 먹는 여기 숙소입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숙소가 엄청 예뻐요. 그래서 아침에 조식도 먹고 이제 일요일날 시합이 끝나고 이제 월요일날 보홀로 다시 넘어와서 이제 휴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쉬다가 몸이 조금 근질근질해서 주변에 헬스장 있는지 한번 보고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그냥 한번 가볍게 스트레칭인데 헬스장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조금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몸 푸는 정도로 합니다. Hello. 그래서 갈 때는 보통 여기는 이제 뭐 툭툭이 뭐 이런 거 많이 타는데 저희들은 스쿠터 한 대 빌려서 이동해 볼 겁니다. 날씨가 오늘, 어제는 날씨가 좀 흐렸는데 오늘은 또 그래도 날씨가 좀 많이 맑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헬스장 갔다가 이제 해변가 가서 태닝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타는 이제 여기 보면 바이크, 예, 매우 친절하신 지금. Thank you. 아, 헬스장 도착했습니다. 일단 뭐 헬스장이 많진 않은데 그나마 여기가 제일 좀 시설이 깨끗해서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기구는 이거 뭐 어디 건지 모르겠어. 필리핀 뭐 현지 거 같습니다. 그래서 뭐 3rack도 있고 뭐 운동은 웬만한 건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아늑해서 너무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등 정도, 팔이랑 등 이 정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면서 찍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그렇지.
하나, 열. 하나, 둘.
아무튼 꺼줄게. 이제 헬스장 갔다가 이제 라우 간단하게 이제 식단 먹고 이제 수영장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그냥 좀 햇빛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제는 조금 날씨가 안 좋아서 수영장에서 놀지도 못했는데 오늘은 이제 태닝도 좀 하고 힐링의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보여줄게요. 쭉 이 길을 지나서 수영장 바닷가로 일단 갑니다.
그렇게까지 확대샷을 찍어?
비치에 왔습니다. 햇빛이 이렇게 세진 않아서 난 태닝하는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태닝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조금 힐링의 시간입니다. 그냥 눈 감고 햇빛에서 쬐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서 야외 태닝을 좀 제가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시합이 아니더라도 태닝은 항상 했었어서 뭐 시합을 위해서 태닝 하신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냥 이 시간이 저한테는 힐링입니다. 그래서 누워서 그냥 편안하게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막 여행 오면은 막 이것저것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어디 돌아다니고 이런 것보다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쉬고 운동하고 그냥 이런 게 좋지, 촉박하게 시간에 쫓겨서 막 여행 왔는데도 막 시간에 쫓겨서 막 돌아다니는 분들 보면은 물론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그런 것도 여행이 되겠지만 끝나면은 항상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냥 휴식을 취하러 온 느낌보다도 그냥 약간 훈련을 하러 온 느낌? 여행 오면은 좀 가만히 조금 평소에도 저희가 시간에 쫓겨 다니기 때문에 여행 왔을 때만큼은 그냥 좋아하는 거, 예를 들어서 뭐 운동을 좋아하면 운동을 하면서 그냥 뭐 쉬는 게, 아니면 뭐 낮잠을 좋아하면 낮잠도 좀 자고 그런 식으로 좀 힐링을 하는 여행이 좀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매일 저도 막 시간에 쫓겨가면서 밥 먹고 막 시간에 쫓겨가면서 운동하고 그리고 막 수업하고 그 시간에 쫓기는 것 때문에 여유가 너무 없이 살기 때문에 조금 여행 왔을 때는 그냥 시간을 조금 여유롭게 쓴다는 느낌? 그냥 그래서 어디 막 다니면은 사실 그 여행 왔다는 보다는 이제 훈련으로 온 느낌이죠. 다시 또 일상에서 좀 느끼지 못한 이제 그런 걸 하는 게 저는 여행인 것 같습니다. 해외여행이나 그냥 여행을 가면은 아침에 항상 헬스장을 갑니다. 헬스장 갔다가 뭐 운동을 하러 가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거를 그냥 즐기러 가는 거죠. 그냥 취미생활을. 그래서 뭐 열심히 한다는 느낌보다도 그냥 내가 좋아하는 그 운동을 하고 뭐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낮잠도 좀 자고 뭐 시간이 있으면은 뭐 어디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안 그러면 뭐 호텔이나 뭐 숙소에 있고 싶으면은 숙소에서 또 뭐 숙소 안에 있는 수영장을 수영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여유를 좀 즐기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Yung maabutan nila yung bago magsara yung ano, yung mga bilihan daw ng pasalubong.
좋네요.
Eh sabi ko, ano ba pasalubong dito? Yung hindi natin makain na parang yung mani na kisses.
좀 쉬었다가 조금 잘게요.
Eh sabi ko, iniisip ko pa.